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맨발 전성시대의 김대현입니다. 오늘도 대구 수성구에 있는 지산근린공원에 나왔습니다. 여기 저 산속에 있는 황토 족욕탕을 만들어서 황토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 이 효과가 아주 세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제 아내도 매일 하고 저도 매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변화도 있지만 잠을 아주 깊게 자는 것 같아요, 이제는. 왜냐하면 전에는 어떤 뭐 좀 강한 소리가 나면은 다 들리고 누가 들어가고 나가는지 뭐 그 정도는 알았었는데, 이제는 <laughs> 잠들어 버리면 전혀 모릅니다. 누가 왔다 갔는지 뭐 누가 깨가지고 뭐 밖에 나갔는지 <laughs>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아주 깊은 잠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긴 시간 누워있지 않아도 짧은 시간 자고 일어나도 몸이 아주 개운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자려고 아무리 시도해도 잠은 안 옵니다. 머리가 맑아져가지고. 예. 일단 그런 효과가 있었고요. 또, 또 뭐 다른 뭐 좋아진 것도 많습니다. 많은데 뭐 말씀드려도 <laughs> 잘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원체 많으시니까 제 주변 사람들하고 그래서 같이 많이 경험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런 뭐, 뭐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논문들이 들어 발표되고 있더라고요. 그게 저희가 느끼는 거하고 그 논문 내용하고 거의 일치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, 이런 사례들이 그냥 뭐 우연히 그냥 뭐 나아지고 이런 게 아니, 아닌 것 같아요. 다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더라고요. 저희가 이제 뭐 수십 년간 그 땅하고 절, 절연을 해버리니까 고무신이 나오고부터 운동화가 나오고부터 그래서 몇십 년 동안에 무지 많은 병들이 만성질환들이 생겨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에, 오늘은 뭐 별로 좋은 얘기가 아니고, 그 저희가 이거 지팡이를 두 종류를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저 이게 뭐 다른 액세서리도 달고 하다 보니까 원가가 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부득이하게 사월 십오일부터 주문, 주문하는 거에 대해서는 단가를 조금 인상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인건비가 나오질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저희가 주 파이프가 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하고, 특히 요 일자 지팡이는 손잡이 부분은 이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했는데 이십오 밀리미터가 상당히 비쌉니다. 이게 그 다른 회사에서는 이걸 이십이 밀리미터를 사용하더라고요. 삼 밀리미터밖에 차이 안 나지만 파이프는 가격이 상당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걸 조금 가는 걸로 줄일까 생각을 해봤는데, 사용해 보신 분들이 이십오 밀리미터가 그립감이 더 좋다고 그래요. 그래서 더 가늘게 만들지 못하겠고 단가를 조금 조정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일자형 손잡이는 어, 두 개에 육만 오천 원이 되고요. T자형은 두 개에 육만 원이 됩니다. 공이 다 택배비 포함입니다.
별로 기계화가 되지 않고 대부분 수작업으로 만들다 보니까 인건비가 나오질 않아요. 과거에 공급해 드렸던 그 단가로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조금씩 올리게 됐습니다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 맨발 전, 전성시대에서 말씀드렸습니다.